네, 안녕하세요. 코드 없는 프로그래밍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개발자 면접에 대해 짧게 이야기하려고 해요. 저도 이제 경력이 십 년이 넘어가니까 면접도 많이 보았고 면접관으로서의 경험도 어느 정도 쌓였어요. 면접자이면서 면접관이기도 한 거죠. 자연스럽게 다양한 유형의 인터뷰를 보게 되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그 유형 함께 알아볼게요. 우선 가장 최악의 인터뷰 유형은 어떤 tool 써봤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대표적으로 TensorFlow 써봤어? CMake 써봤어? Git command가 뭐야? Ninja build tool 써봤어? 이런 게 있겠죠. 다짜고짜 tool 물어보고 안 써봤다고 하면 감점 요인이라 생각하는 인터뷰어들이 있는데 단연코 최악의 인터뷰 문제라고 할 수 있어요. 최악은 아니지만 과연 이게 맞는 건가 싶은 문제 중에 하나는 대놓고 IQ 테스트 하는 거였어요. 입체 도형에 구멍 뚫어서 전개도 맞추기, 그림자 보여주고 입체 도형 맞추기, 이런 문제를 내는 거예요. 뭐 이 인터뷰어는 나중에 알게 되었는데 대학 교수였다가 industry로 온 경우였어요. 그러다 보니 학생들 지도하면서 머리 좋은 건 가르칠 수 없다라고 자기의 가치관이 생긴 경우죠. 나중에 머리만 좋고 커뮤니케이션 능력, 학습 의지가 없는 사람을 뽑게 되지 않을까라는 의문이 들었어요. 이제부터는 좀 정상적인 인터뷰 유형이에요. 개발자들에겐 뻔한 알고리즘 문제풀이에요. 제가 있는 곳에서는 HackerRank라는 플랫폼을 주로 사용하는데 어려운 거 두 개 풀기, 쉬운 거 네 개 풀기, 인터뷰어가 직접 붙어서 한 시간 동안 같이 문제 풀기 등이 있어요. 어떤 유형의 문제가 나오던 이런 방식은 코드 없는 프로그래밍 채널 멤버십 가입하셔서 코딩 테스트 컨텐츠 보시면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을 거예요. 뭐 비슷한 유형인데 이런 알고리즘 테스트를 메모장에서 하라는 인터뷰도 있었어요. 의도는 분명하죠. 메인 언어를 진짜 메인으로 쓸 수 있냐 이건데 언어는 언어일 뿐이다 라고 생각하는 저에게는 큰 효용은 없어 보였어요. 그 다음으로는 숙제형 면접 문제도 있어요. 제가 받은 문제는 씨 플러스 플러스로 regression 모델 만들기, KNN 모델 만들기, outlier detect하기, 주어진 알고리즘을 OpenMP나 쿠다로 가속하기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과제형 문제가 거의 하루를 소비하기 때문에 조금 귀찮긴 해요. 하지만 이를 통해 이 사람이 어떠한 방식으로 코딩을 하는지 또 추가 문서를 통해 문제 인식과 해결을 어떤 식으로 하는지 알 수 있어요. 그 다음으로는 필요하지만 좀 재미없는 인터뷰 질문들이에요. 대표적으로 클래스와 object의 차이, memory leak, smart pointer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어요. 여기서 꼬리 물기로 질문이 나오는 경우도 있는데 smart pointer에서 memory leak이 일어날 수 있다. 언제냐? 아니면 디자인 패턴, singleton에서 unit test를 했을 때의 문제점 이런 것들을 물어볼 수 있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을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문제를 내는 거예요. 이건 제가 실제로 받은 문제들인데 예를 들면 무인 편의점을 만든다고 생각해보자. 어떠한 센서가 필요할까? 어떠한 카메라가 필요할까? 서버 구성은 어떻게 해야 될까? 알고리즘은 어떻게? 머신러닝을 돌린다면 어떤 머신러닝? 이런 식의 문제를 계속 물어보는 거예요. 또 다른 실제 문제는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을 할 때 키워드를 뽑아내는 방법, 이런 경우 어떻게 단어들을 인코딩하는지, 어떤 data structure를 쓰는지, limitation은 무엇인지 등을 묻는 거죠. 이러한 문제들은 준비하기도 까다롭고 실제 개발자로서 경력이 쌓여야만 답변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아요.
그 다음으로는 행동 태도 면접이에요. 뭐 contribution에 대해서 물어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정상적으로 주도적으로 개발자 생활을 해왔다면 resume는 남을 거예요. 그 resume를 기반으로 job description과 얼라인을 시키면서 말을 풀어가는 거는 여러분의 능력이에요. 또 이거는 맨날 듣는 질문이죠. 너의 상사와 의견 충돌이 있으면 어떡할 거냐? 이거 같은 경우는 답이 정해져 있어요. 언제나 팀이 우선이고 회사가 추구하는 가치가 우선이에요. 문서화에 대한 질문도 종종 듣는데 이건 뻔하죠. 문서의 목적에 따라 템플릿이 있거든요. 이러한 템플릿에 대해 설명하면 될 거예요. 그 밖에 태도를 보게 되는데 여기에는 첫 만남에서의 악수, 눈 맞춤, 대화의 흐름, 맥락 파악, 사무실 이동할 때 문 잡아주기, 뭐 thank you 말하기, 면접 중에 커피나 비스켓 이런 거 줬으면 알아서 쓰레기통에 버리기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인터뷰는 지원자의 틀린 점, 모자란 점을 찾는 자리가 아니에요. 평가자는 보통 자기가 아는 기준에서만 지원자를 볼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 지원자의 역량이 이렇게 큰데 평가자가 이 정도 시야만 가지고 있다면 모자란 지원자가 돼요. 이러한 사태를 방지하고자 면접 프로세스가 있는 거고 그 프로세스를 통해 여러 인터뷰어들의 평가, open question problem 등이 존재하는 거예요. 인터뷰어의 역할은 한두 시간의 짧은 시간 내에 지원자의 포텐셜을 최대한 끌어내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지원자가 대답을 잘 못하더라도 괜찮다, 모를 수 있다 그러면서 지원자가 당황하지 않게 계속 인터뷰를 진행해야 하는 거죠. 제가 면접을 스타트업, 중소기업, 대기업, 빅테크, 한국회사, 독일회사, 유럽회사, 미국회사 정말 다양하게 봐왔어요. 제가 느낀 바로는 큰 기업이라고 더 좋은 문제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작은 기업이라고 안 좋은 인터뷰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물론 빅테크들은 전체적인 프로세스가 더 잘 짜여져 있긴 해요. 면접이라는 게 꼭 회사가 절대 갑은 아니에요. 개개인이 원하는 회사가 다 다르거든요. 예를 들면 출퇴근이 가까운지, 야근이 없는지, 야근을 해도 괜찮으니까 성장성이 높은지, 연봉이 최고인지, 뭐 빅테크, 대기업, 네임밸류가 중요한지, 혹은 성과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는지 없는지, 유지보수만 하면 되는지, 새로운 걸 만들고 싶어 하는지, 정말 각자 원하는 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이름 있는 대기업 몇 개 지원하고 떨어졌다고 낙담하지 말고 여러 곳 지원서 써보고 몇 개는 내가 먼저 오퍼 거절도 해보고 회사도 몇 번 옮기다 보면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뭘 원하는지 알게 되면서 어떤 회사가 나에게 맞는구나, 또 반대로 이 회사가 원하는 걸 내가 줄 수 있겠구나를 인터뷰를 통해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럼 개발자 인터뷰에 대한 경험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